안녕하세요. 우리 계룡 일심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핸들 잡았습니다. 예, 핸들 잡았는데 오늘도 하루 잘 마무리하셨나 모르겠습니다. 예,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언제나 그렇습니다. 예, 언제나 나를 위한 삶보다 너를 위한 삶을 할 때 나를 불태워서 세상을 이렇게, 예, 홍익인간 그 이념을 되살려서 하루하루 거듭되는 삶을 살 때 뭔가 분리가 터지고 다 보여요. 예. 아, 티비에서 자, 고관대작들 나오죠. 그 사람 머릿속에 뭔 생각하나 그냥. 예, 그리고 나는 내 길을 바르게 하면 돼요. 내 길만 가면 돼요. 예, 내 길만 가면 되시고 우리 일심회원님들 뭐 간회 화평하시기를 다시 한번 갈구하면서 간단하게 제가 일 절도 아니에요. 반절만 할게요. 예, 저기 과거에 내가 제가 좋아했던 노래, 예, 들어보시면 압니다. 예, 간단하게 하고 이어갑니다. 예. And now the end is near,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. My friend, I said I stand my case, oh, which I'm certain. I believe all I that's full. I travel each and every highway, and more, much more than this, I did it my way. 이 프랭크 시나트라가 항공사 사장도 했었고, 뭐 직업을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는 한 것 같아요. 제가 한 삼십 개 했으니까요. <laughs> 근데 이 사람은 이제 하이 클래스 쪽에서 한 거고, 나는 먼저 바닥 인생을 한 거죠. 좀 노동자 이쪽으로. 예. 그래도 지금 와서 되돌아보면 하, 나한테 많은 공부, 어, 공부를, 숙제를 준 것 같아요. 나 그거를 깨닫지 못하고 방황했던 생각이 납니다. 예. 오늘 문득 저기 버스 하시던 유동준이라고 있어요. 예. 그 형 거 매장지에서 참 임재범의 고해를 부른, 예? 그 생각이 나네요. 아이고, 거기 한 뭐 오신 분들 다 그냥 묵념 시켜드렸네. 다 기절시켜드렸네. 그냥. 아이고, 혼자 한 뭐 한 이십, 삼십 분은 그냥 독무대가 된 것 같았어요. 매장지에서. 아이고, 보고 싶네, 그 형이. 아, 이제 오늘도 하루 잘 마무리하고, 아, 오늘의 이 하루는 저기 아산병원에 안병동에 있는 애들, 그리고 그런 애들 아저씨 하루만 더 살고 싶어요. 아, 선생님. 아, 그런 마음, 그 소중한 하루입니다. 우리 뭐 평범하게 일상 사는 우리 뭐 사람들에게는 대수롭지 않은 하루지만 엄청 소중한 하루거든요. 예, 이 하루 인간 육신 받아서 온 이 하루, 오늘도 잘 감사한 마음으로 마무리하시고, 에, 뭐 이것도 제가 하는 것도 일기 쓰는 거, 난중일기 뭐 이렇, 이렇듯 일기 쓰는 거나 다름없습니다. 예, 하루하루 이게 다 역사가 되는 거거든요. 예, 우리 사람 어제 제가 연평도 거기 포 떨어진 거, 예, 그 팔미도 그 얘기한 거예요. 승객이. 아이고, 기사님 말이 맞다 이거요. 포 떨어졌대야. <laughs> 포 떨어지니까 빨리 배 타세요. 승선하세요. 그리고서 배 떠났는데 오 분도 안 돼서 휴대폰으로 저, 테레비가 다 되니까. 아이고, 그 다음부터 내 말을 잘 듣더라고. 기사님 그냥 하늘에서 내린 분이라고. 예, 새마을 지도자들, 연기군. 지금 뭐 세종시죠? 아이고, 지금 이게 녹음 시간이 얼마 없어서, 어, 뭐 길게 얘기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될 것 같아요. 오늘도, 오늘도 우리 회원님들 항상 마음을 쓸어 내리시는 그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예. 항상 저기 주변을 한번 살피시고 내 마음을 좀 어느 정도 다 다듬으시고 남을 위해서 어떻게 이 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한번 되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합니다. 아, 그러면 이번 코로나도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제가 너무 길게 얘기하고 싶고 정돈되게 얘기하고 싶은데 이 배터리 때문에. 예.